이 영상은 두 번째 가이드 영상으로 쿠팡파트너스 회원가입을 마쳤다는 것을 전제로 진행되니 아직 쿠팡파트너스 회원이 아니시라면 우측 상단에 첫 가이드 영상을 보시면서 회원가입 먼저 하시고 오실 것을 권해드립니다. 회원가입 후 돈을 벌기 위한 첫 번째 설정인데 일반적인 쿠팡파트너스 설정과 다른 점이 있으니 건너뛰지 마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작업은 첫째, 탑존포인트 블로그에 글 등록하기, 둘째, 쿠팡파트너스에 블로그 스샷 추가하기, 이렇게 두 가지를 진행합니다. 회원가입을 한 번만 하면 끝나듯 이 작업도 딱 한 번만 하면 되는 간단한 작업입니다. 먼저 탑존포인트 앱을 실행해 주시고요. 고급 탭 쿠팡파트너스 아이콘을 눌러주세요. 로그인이 안 되어 있다면 로그인을 진행해 주세요. 이제 쿠팡파트너스에 등록한 블로그에 글을 써야 되겠죠?
결국 이것도 글을 써야 하는군요.
음, 일단 끝까지 봐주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아요. 그러니 왼쪽 상단 햄버거 메뉴를 누르세요. 상품 링크. 아래로 내려보시면 여러가지 상품이 뜨는데 원하는 거 아무거나 링크 아이콘을 눌러주세요. 링크 생성 페이지로 바뀌고 나서 보이는 단축 유알엘 복사를 눌러주세요. 다시 탑존포인트 앱으로 넘어와서 고급, 나의 블로그, 화면 하단에 쿠팡파트너스 이 차 승인용 자동 포스팅란에 쿠팡파트너스 사이트에서 복사한 상품 단축 유알엘을 붙여넣습니다. 블로그 글 작성하기 버튼을 누르시고요. 블로그 포스팅 자동으로 완성 메시지를 보시면 포스팅 글 보기를 눌러주세요. 작성된 글 하단으로 이동해 공정위 문구가 있는 부분을 캡처해 주시면 됩니다. 이제 쿠팡파트너스로 다시 이동해 주시고요. 사람 모양 아이콘, 내 정보 관리, 웹사이트 목록 하단에 있는 이미지 업로드 아이콘을 눌러주세요. 방금 찍은 내 블로그에 스샷을 올려주시고요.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모든 게 끝났습니다. 네, 잘하셨습니다.
참 잘했어요.
다음 내용도 중요한 내용이니 꼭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